이 소나무 향기 누구에게는 그 장소에서 그 시간에 은혜의 도구로 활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의 구절을 굳이 좀 뽑아서 우리가 암송하기를 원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9장 22절, 마치 마지막 구절부터 다시 역순으로 보게 될 수도 있을 텐데요. 22절 마지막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그리고 한 문장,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여러분, 이 문장을 한번 아래 언더라인을 한번 쳐보십시오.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마치 이런 겁니다. 희생 없는 열매가 없다는 겁니다. 수고의 열매는 없다. 이건 세상에서도 말하는 거죠. 땀 흘린 만큼 그 희생의 대가가 따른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그런 결과를 바라는 것이죠. 이게 정상이라고 말하지만, 그러나 그렇다고 할지라도 피 흘렸다고, 땀을 흘렸다고, 수고를 했다고 온전한 열매를 거둔다. 이것도 보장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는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헛수고라고, 헛수고. 정말 지금까지 해놓은 게 아무 의미가 없었다고. 여러분, 세상에서는 이런 말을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지금 히브리서 이 저자를 통해서 전해 듣는 말씀은 제가 이 히브리서를 시작할 때 그랬죠. 작자 미상이라고, 누구라고 꼭 찍어서 말할 수 없는, 그 당시에도 그렇고 지금 후대에도 이 히브리서의 기자가 누구라고 명시할 수 없는 신학적인 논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분명한 것은 정말 하나님을, 예수님을, 그리고 성령님을, 그리고 성도들이 마땅히 이러한 신앙을 가져야 될 것이라고 하는 영적 고민들을 다 토해낸 기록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어쩌면은 그 히브리서 기자의 인생, 어쩌면 철학이라고 할까요? 다 녹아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결국은 신앙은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결국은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예수님 그 중심으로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그 바라는 것들, 우리가 기대하는 것들, 이게 믿는 것을 바라는 것, 이게 신앙이라고 하는 우리 표현이지 않습니까? 이 신앙생활은 결국은 초점이 필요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근데 예수님을 온전히 알지 못하고 좀 어렴풋이 아는 분들이 생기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포커스인데 아주 그냥 그 부수적인 것들이 마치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들을 우리는 깨나가는 게 또한 신앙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 제가 어제 그런 표현을 했지 않습니까? 혁신이라고. 예수님은 당시에 개혁의 주체였습니다.
다 율법대로 판단을 했죠. 아니다, 아니다. 그랬지만 예수님께서 친히 대제사장이 되었어요. 그들은 대제사장조차도 지성소로 함부로 나아갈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친히 그가 몸이 찢기고 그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유일한 대제사장, 완벽한 합당한 제사장이 되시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함부로 나아갈 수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가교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가 중보자가 되어 주셔서 우리가 담대하게 하나님이 계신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모든 것들이 예수, 예수 이름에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저와 함께 믿음 생활 앞으로 50년을 더 해나갈 텐데 <laughs> 이 50년의 세월 가운데 제가 뭐 목사로 있던 50년이든 제가 은퇴를 하고 제가 아니면 물러나서 동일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신앙생활을 하든 결국 하나님의 시간은 흘러갈 것입니다. 그 시간 속에 변하고 새로워져야 될 것은 결국은 예수 중심의 신앙이에요. 오직 예수만 바라보겠습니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그 이름을 찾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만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에게 허락하시는 은혜의 역사가 펼쳐지게 되는 것. 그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예수님 우리를 위해서 피를 흘렸죠. 죽으셨죠. 그래서 우리가 불렀던 오늘 첫 번째 찬양 268장에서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이것입니다. 예수님이 피 흘림이 있어서 우리에게 있어서 즉각적으로 죄 사함이 있었습니다. 세상의 어떤 것으로는 피 흘림으로는 죄 사함이 없습니다. 그저 장로든 목사든 권사든 열심히 했기 때문에 뭔가 해결이 됐다. 여러분, 열심은요, 히틀러도 열심을 냈어요. 그러나 그의 열심은 불의한 열심이었어요. 여러분, 열심보다 더, 속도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방향이에요. 방향도 올바로 설정 못하고, 제가 금요기도회 때 한번 얘기했는데 약간 틀어지는 게 있어요. 약간 초점이 틀리고 약간 이 섭섭 서운한 감정들 틀어짐이 있으면요, 처음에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면서 벌어져요. 이게 바로 이단과 같은 거죠. 끝이 달라지는 거예요. 해석이 달라지는 거예요. 바라보는 초점이 약간, 그러니까 속도를 생각하지 말고 방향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가 언제냐 묻지 말고 성령의 때가 언제지 묻지 말고 그때가 이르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주목하는 존재적인 근본에 대해서 집중하라고 얘기해 드리는 거잖아요. 그게 바로 예수죠. 예수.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로 말미암아 살고 그로 말미암아 죽고 그 세례가 씻고 연합한다는 의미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제발 듣는 거에 대해서 취사 선택해서 듣지 마세요. 이거는 맞고 이거는 틀리다. 여러분, 목사가 얘기하는 것이나 아니면 성경에 말하는 거, 성경에서 말하는 것들이 이거는 내 말씀이고 이거는 내 말씀이 아니야. 이거는 사실이고 이것은 사실이 아니야. 부합되는 거, 부조화가 있어. 제가 이번 주 설교를 지금 계속 준비하는 가운데 그런 생각이 있는 거예요. 가룟 유다가 죽었거든요. 왜 죽었습니까? 자살했어요. 왜 자살했을까요? 죄책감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나서 사도행전 우리가 1장을 보고 있는데 가룟 유다가 한 명이 빠졌지 않습니까? 근데 그 가룟 유다 한 명의 빈자리를 채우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누구의 생각이었냐? 하나님, 성령께서 그들 가운데 감동케 하셨던 거예요. 그래, 한 명을 세워야겠다. 그러면 누굴 세워야 될 것이냐? 120명이 합심해서 기도하다 보니까 그 생각이 일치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일에 그저 기다리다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 성령의 방법을 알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과정 가운데 가룟 유다를 한번 제가 주목을 했거든요. 우리 성도 가운데 그런 질문을 한 거예요. 성경에 부조화가 있을 때가 있다. 아, 이때 이 성경에는 이렇게 말했고 이 성경에는 이렇게 말했는데 그렇다면 이게 정말 진리인가? 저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성경을 깊이 보는 것이라고 제가 긍정적으로 봅니다. 그러나 여기서 뛰어넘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누가복음에서는 또 다른 복음에서는 가룟 유다가 죽었을 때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의사적인 관점으로, 아니 그러니까 마치 목매달아서 죽었다 이렇게 하는 관점이 있고요. 다른 한 복음에서는, 또 다른 복에서는 가룟 유다가 떨어져 가지고 창자가 내장이 터지고 그래서 죽었다 이런 기록이 있어요. 그러니까 누군가 묻죠. 아니 목매달라서 죽은 게 맞습니까? 아니면 떨어져서 창자가 터지고 그래서 죽은 겁니까? 아니 이 기록이 다른 거 보니까 이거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트러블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것은 시각의 문제죠. 그래서 요즘에 어떤 신학자들은 이런 얘기합니다. 좀 말이 길어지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목매달아 있었지만 때로는 우리가 드라마 영화를 보다 보면 목매달았던 줄이 떨어지거나 아니면 못이 빠지거나 나무가 부셔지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매달려 있다가 정말 이 압박감으로 말미암아 몸부림치다가 뚝 떨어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터진 거죠. 뭐 이런 견해를 밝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리고성에는 뭐 들어갈 때 나갈 때, 아, 성경에는 들어갈 때라고 했는데 저쪽에 보니까 나올 때라고 그랬는데 그럼 도대체 무슨 말인가? 여기서부터 다른 거 막 창세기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취해야 될 건 뭐냐? 모른다라고 말하는 게 맞죠. 우리가 어찌 알겠습니까? 이 모든 것들을 이사야에서도 그렇고 하나님께서 오늘처럼 어제처럼 비 내리고 안개가 구름들이 막 산을 휘두르고 다닐 때 이걸 봐라. 이게 어떻게 누가 만든 것인지 알겠니? 이게 어떤 일인 건지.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누가 어떻게 다 알겠습니까? 성경의 일을 누가 어떻게 다 알겠습니까? 성령께서 지금 어떤 일을 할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자, 가룟 유다의 빈자리를 도대체 누가 어떻게 채워야 될 것이 알겠습니까? 도대체 누가 죄 없는 사람이고 누가 진짜 예수님의 제자들, 이제 11사도와 함께 합력할 사람은 누굽니까? 누가 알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오늘 이 얘기를 하는 것은 제가 지금 계속 사도행전을 연구하고 이번 주를 설교를 하다 보니까 고민이 막 오는 거예요. 고민이 아니라 영적 은혜가 막 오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은 뭐 모를 수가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설교를, 그리고 의도적인 주제 설교, 표적 설교 하려고 그러는 아니에요. 그냥 사도행전을 7월 한 달 동안 성령을 집중하려다 보니까 이번 주일도 바로 그런 성령께서 사람을 어떻게 세우는지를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제가 좀 말이 길어지는 것 같은데 오늘 이야기도 마찬가지예요. 12절 말씀 보시면, 11절 말씀에 보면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여러분, 이 한 문장에서도 여러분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장래의 좋은 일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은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좋은 것들의 뭐 증거다, 뭐 이런 거 얘기하잖아요. 근데 암송은 하는데 정말로 장래의 것에 대해, 미래의 것에 좋은 것으로 예수님께서 성령께서 채우실 것을 믿느냐는 거예요. 그 믿음이 있으면 하프타임 주일에 했던 거 돌아보게 되고 내다보게 되면요, 기다리게 되는 거예요. 지난주일 설교, 주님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는 기다릴 줄 알아야 돼요. 기다리지 못하는 분들이 많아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성질이 급해서 기다리지 못하는 게 저의 가장 큰 단점 중에 하나입니다. 왜 나는 못 기다리지? 왜 나는 못 기다리지? 막 이런 생각이 제가 계속 들고 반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을 바라볼 때도 제가 단정할 때가 있어요. 아, 저 사람은 안 변하는 사람이야. 단정할 때 성령께서 제 마음을 툭 치는 거예요. 아니야, 너 못 기다리네. 안 변하는 게 아니야. 네가 변하고 기다리면 저 사람도 변할 수 있어. 저보고 잘못했다는 거예요. 기다려. 그래도 참고 기다려. 여러분, 부모도 자식을 기다릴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에게도 기다리라는 거예요. 뭐냐? 11절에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에, 여러분 예수님께서 나에게 좋음이라고 내가 고백할 수 있는 그 시간이 언제냐? 항상 미래적인 것이에요. 기도도 그렇잖아요. 어제도 어떤 집사님, 제가 이 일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데 기도해 주세요. 근데 이 모든 것들이 다 장래에 일어날 응답인 거죠. 근데 그 응답을 누가 해주시냐? 오늘 말씀 그대로 그리스도께서는, 예수는 장래에 앞으로 미래에 좋은 일에 대제사장이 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맨 앞에 있는 9절 11절과 맨 뒤에 있는 22절만 주목해도 은혜가 되는 것이에요. 자, 시작, 주체, 주어, 그리스도께서는 이분이 어떤 일을 하시냐? 장래에 좋은 일을 대제사장으로 오신다는 거예요. 구약의 제사장이 만나고 그 제사장과 함께 제사를 드릴 때 그들에게는 죄를 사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부정한 것들이 사라졌습니다. 하나님과 화목했습니다. 번제가 이루어졌습니다. 이것들이 제사장을 찾아야만 이루어졌는데 이제는 예수님이 언제나 우리가 찾기만 하면 대제사장이 되시고 또 우리에게 중보자가 되어주시는 이름, 그 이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가 흩어져 있지만 각자의 자리에서도 예수를 찾으면 예수님이 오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새벽기도 용사 여러분, 믿으시죠? 예수님을 찾으면 예수님이 장래, 아니 그 장래라고 하는 시간은 불과 내가 기도하고 일어서는 뭐 1분 후에 30초 후에도 우리의 미래는, 우리의 장래의 일은 예수님의 것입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오셔서 모든 것들을 사하십니다. 그 얘기가 오늘 22절까지 쭉 쓰여 있는 거예요. 우리의 죄를 씻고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되게 하시고 그 피를 믿는 자마다 죄 사함을 얻는 거예요. 그걸 가리켜서 16절에 유언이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유언. 여러분, 저도 아버님 어머님 다 떠나보내면서 그 생전에 저에게 하셨던 말씀을 제가 새기고 있어요. 특별히 저희 아버지가 목사였기 때문에 목사로 살면서 너는 이것만큼은 지켜야 된다라고 했던 교훈들이 있습니다. 돌아가시고 나니까 이게 진짜인 걸 알겠어요. 제가 목사로 살면서 그 말씀이 효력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비로소 돌아가시니까, 죽으니까 그것이 힘이 있어요. 그저 우리는 아, 그분이 죽어야지 상속이 나에게 되고 이런 계산이 아니라 예수님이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사함이 있고, 예수님이 죽어서 승천하셨기 때문에 성령이 우리에게 오신 것이고, 예수님이 승천하고 가셨기 때문에 내가 다시 오시겠다고 했던 이 재림의 약속도 유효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동안 목사님 맨날 새벽에 예수 예수만 하는데, 아니요, 예수예요. 24시간 예수만 생각하고 24시간 기도만 하고 그렇게 사는 사람들도 있다 그러는데 그게 남의 얘기가 아니고 우리 얘기하는 얘기예요. 오직 예수, 예수 이름만, 그 예수 이름이 우리에게 언약의 피가 되시고 그 피로 말미암아 모든 우리의 그릇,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들을 씻어주시는 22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그렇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어린 양의 보혈의 피를 단번에 쏟아 부으시고 우리는 그 피로 말미암아 앞에 있던 모든 문제들이 해결됐습니다. 장차 장래 일어날 모든 일들까지도 우리 예수님께서 좋은 것으로 제사장으로 중보자로 우리를 만족해 하실 것입니다.
이 예수님으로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집시다. 이게 바로 신앙이에요. 이게 바로 믿음입니다. 이게 바로 리폼이라고 하는 우리의 신앙, 우리 장로교 신앙이 reforming 개혁주의 신앙이거든요. 리폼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리폼했다 그러지 않습니까? 수선했다 그러지 않습니까? 이 리폼이라고 하는 것은 한번 수선하고 끝난 게 아니에요. 그래서 reforming이에요. 날마다 수선하는 거예요. 여기가 뚫렸네. 또 개우고, 여기가 좀 늘어났네. 그럼 여기를 좀 줄이고, 이렇게 나를 다듬어 가면서 장차 장차 더 몸에 딱딱 들어맞게끔 reforming, 자꾸 개혁하고 변화하는 것, 그것이 신앙인데 바로 그리스도께서 이 모든 미래의 것을 책임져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 목요일 한 주간의 후반전도 주님 이름으로 승리하시고 성령 충만으로 능력받고 여러분들 선한 영향력, 주님의 증인이 되어주시기를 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